반갑습니다. 하늘궁에 강천 불러서 있는 하늘궁이 이제 좋아졌죠? 옛날에는 약수가 없어가지고 맨날 모텔에서 나오는 물 먹었어. 그거는 지하 땅을 파가지고 몇백 미터 밑에서 올라오는 거야. 그죠? 근데 이 광천수는 특수한 데서 오는 거야. 3.3km 밑에 들어가 있는데 엄청나게 특수한 물이죠? 그러니까 그 효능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다음에 내가 알려줄 거야. 알았죠? 물 먹고 내보다 더 오래 사는 거 아닌가 몰라. <laughs> 어쨌든 물에는 여러 가지 비밀이 있겠지?
네.
그 말로 할 수 없는 비밀이 하나하나 밝혀질 거야, 이제.
네.
자, 우리가 많은 사람 갈 곳이 있지만 하늘궁에 이렇게 멀리 피서도 안 가고 왔죠?
네.
여기가 진짜 피서하는 곳이야.
네.
알았죠?
네.
다른 데 가봐야 나중에 올 때는 피곤하기만 해. 알았죠?
네.
근데 물 떠가지고 가지만 나중에는 우리가 물을 팔 때는 택배가 돼. 집에서 저물로 세수를 하겠다. 발을 담그겠다. 뭐 발을 담근 사람이 10년씩 된 그 발 두꺼운 거 있잖아. 그 뭐를 각질 뭐 그런 거 바뀐 게 나한테 연락 온 게 많죠.
네.
많은데 변화가 되게 많아. 그러니까 저 물이 사람마다 효과가 달라요. 특이하죠?
네.
근데 특징은 많이 맥힌다는 거.
네.
먹어도 먹어도 막 맥혀, 물이. 그래서 옛날에 물 한 방울 안 먹던 사람들이 저걸 바가지로 먹어요. <laughs> 2리터를 먹는데 요새. 그거 누구예요? 저 백복희야 누구예요? 저 백복희는 평소 물 먹는 걸 제일 싫어했대. 그러더니 물 많이 먹지 요새. 저 물이 땡겨. 그 다음에 여기 오는 시연이라고 있지?
네.
걔가 몇 살이야?
지금 4살.
냉장고 물 주면 잘 안 먹는데 이 물을 주면 주는 대로 먹는데 그냥. 알았죠?
네.
애들이 입맛을 아는 거야.
네.
자, 오늘 우리 저 젊은이 질문이 뭐가 있나?
네.
밖에 나갔더니 덥다. 동사무소 갔다 와세요.
네.
우리나라는 아직도 내가 뭐 인감을 뗄 때는 내가 떼야 돼. 뭘 할 때. 우리 여기 제사하늘궁 이번에 뭐 개항한 거 알죠?
네.
거기 여러분 한번 가봐야 돼.
네.
나중에 그게 아마 2달 이후에 우리가 잔금을 줄 거야.
네.
아주 좋아요. 요 밑에 아주 좋은 집이야. 가보면 여러분들이 아이고 나는 여기 있지 하늘궁 안 가겠다고 그럴 거야. <laughs> 그것도 고민이야. 그지?
네.
거기는 개울가야. 개울가에 발을 담그고 막 수영도 하고 막 그래. 되게 좀 재밌는 곳이야. 어린애 있는 사람들이 좋은 곳이야. 애 갖다 놓으면 막 다치지도 않아. 그지?
네.
흐르는 물이니까 모욕하기도 좋고. 자, 질문.
네. 네. 인간이 쓸 수 있는 자유의지는 1%라고 하셨었는데요. 예. 인간의 운명이 정해져 있다고 해도 인간의 노력에 비하면 인간의 운명도 무용지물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노력의 의미와 이 노력도 재능인 건지 궁금합니다.
그것도 자기의 전생 업보의 결과야. 모든 사람이 우연히 페니실린을 개발한 사람이 유리도 막 깨진 그런 연구실에서 가난한 연구실에 있었잖아.
네.
그러니까 곰팡이균이 날라들어온 거지. 그래서 자기 연구 자료에 곰팡이가 앉은 거야. 그러니까 그 곰팡이가 앉은 자리는 세균이 다 죽어버렸어. 그럼 뭘 발견했어? 그게 좋은 연구실이면 곰팡이가 날라 들어올 수 있나?
없습니다.
어제 어떤 사람이 지하실에 사는데 신인님 집에 곰팡이가 많이 서렸대. 비가 와가지고. 이게 곰팡이 이거 때문에 이거 내 몸이 더 나빠지는 거 아닙니까? 이래. 그러니까 지하실이나 이런 데는 곰팡이 있지?
네.
그거는 해가 안 들어오면 곰팡이는 해하고 원수야. 해가 있으면 곰팡이는 도망가. 말라버리니까.
네.
그러니까 지하실에 있는 사람은 곰팡이에 노출되는 거야. 그 사람들 영국의 이 페니실린 발견한 사람 연구소가 지하실. 그리고 해가 안 비쳐. 그리고 유리가 깨져 있어. 그거 그냥 곰팡이가 날라 들어온 거지. 그러니까 곰팡이가 시험하고 있는 그 위에 다 들여 앉아가지고. 결과 나왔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은 가난한 것 때문에 페니실린이 나와가지고 2차 대전, 1차 대전, 2차 대전 때 엄청난 사람이 살은 거야. 그 페니실린 주사 맞아가지고 사람 많이 고쳤잖아.
네.
알았지?
예.
그러니까 안 좋은 환경도 우리한테는 큰 도움이 되기도 하는데 그거는 지가 노력한 거야. 페니실린을 발견한 사람이 지가 노력해서 발견한 거야. 우연히 된 거야.
우연이 된 거지. 그 우연도 그 사람이 복이 있기 때문에 일어난단 말이야. 알았지?
네.
무슨 말인지 알죠? 그러니까 세상에 우연은 있다 없다?
없다.
없는 거야. 알았죠?
네.
아들이 우연히 서울대학 나온 아들이 우연히 룸사롱에 어디 한번 갔다가 이상한 여자친구를 만났어. 그 여자친구는 남자들의 잘 나갈 대학생을 망치는 여자친구야. 그런데 굉장히 이뻐 보여. 그 대학생 그냥 망하는 거예요. 자기 0. 자기 1%의 자유의지로 아무리 빠져나가려도 그 여자를 만난 이상 못 빠져나가. 그럴 수 있지?
네.
그지?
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나쁜 길로 빠지고 그 여자 때문에 마약 먹고 그냥 인생 끝났어. 알았죠?
네.
그게 우연일까? 그 아버지 이전부터 그 집안에 그런 일이 오게끔 일을 한 거야. 알았지?
네.
그러니까 그 아들에게 그 피해가 오는 거야. 알았지?
네.
아버지의 죄가 자식한테 오는 것도 있나 없나?
있습니다.
있지? 그러니까 자기 자유의지는 있는데 자기 업보, 아버지 업보, 어머니 업보, 조상 업보가 동시작동을 하니까. 알겠지?
네.
그게 다 섞여가지고 오니까 못 피하는 거야. 알았지? 그러니까 자유의지가 1% 있지만 탈출구는 극히 드물다.
네.
그러면 그 사람이 막 정직하면 빠져나가겠지. 그 정직 자체도 전생의 복이야. 자기가 한 게 있기 때문에 정직적으로 가려고 하는 거야. 그 막 서울법대생이 그 어디 신림동에 갔다가 카페에서 이상한 여자 하나, 술집 여자야. 그 잘못 만나가지고 자기 친구는 판사가 돼 있는데 걔는 지금 감옥에 가 있어. 그러면 이게 왜 그리 됐냐? 오늘 고시 공부하는데 답답하니까 그게 자기 방이 너무 작잖아.
네.
그러니까 나가가 카페 갔는데 그 여자를 우연히 만나. 그럴 수 있겠지?
네.
근데 그 여자는 고독한 총각한테 귀신같이 접근해가지고 그 집안을 망하게 해버려. 송들이지. 그럴 수 있지?
네.
근데 그 자유의지가 그걸 벗어나기가 어렵다. 그럴 수 있지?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자제들은 학교 간다고 가가지고 바깥에 가서 이상한 음식 먹고 남의 먹고 피자 먹고 거기다 소주 먹고 그냥 암 환자가 돼 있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의 자제들이 멀쩡해 보이지? 전부 고혈압, 당뇨병 이런 병이 걸려있는 애가 수두룩해. 내가 말을 안 해 그렇지 우리의 인간 농사는 망쳐버렸어.
지금 젊은이들 겉으로 멀쩡하지? 혈관병, 심장병 별거 다 걸려있어. 위장 말할 것도 없고. 먹는 게 어른들은 먹을 수도 없는 것들만 주워 먹어. 어디서. 손 뭐 그냥 매운 거 아니면 뭐 이상한 음식을 좋아해 애들이. 좀 그런 게 있지?
네.
그러니까 우리 젊은이들은 지금 현재 군대에 가봐야 군대가 뭐 불합격 맞을 정도로 몸들이 나빠 있어. 알겠죠?
네.
이게 뭐예요? 어떻게 된 거예요? 여러분들이 교육을 잘못 시켜 그래, 애들. 음식을. 알았죠?
네.
그래서 우리는 양으로 나가는 시대에는 성공했어. 근데 질로 나가야 되겠지, 질로.
네.
질의 시대로 가야 돼. 음식을 많이 먹는 것보다 내 몸에 꼭 필요한 것만 조금 먹어야 되는 거야. 그러면 몸에 살도 안 찌고 건강하고 부모한테 효도하고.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뭐 옛날에는 우리 어른들은 많이 먹는 게 장땡이야. 일단 배고픈 시절에. 그래, 안 그래?
네.
그리고 막 수출하고 막 돈 버는 거 여기에 미쳐 있었어. 양적인 거. 그렇잖아?
네.
그러나 이제는 양은 필요 없어. 질이야. 알았지?
네.
음식도 적게 먹으면 소화 잘 돼. 살 안 쪄. 영양 많아. 그래, 안 그래? 이제 뭐든지 많이 주면은 싫어해.
맞습니다.
돈도 많이 주면 아유 필요 없어요. 돈도 질적으로 써야지. 양 많아봐야 싸움만 일어나고 형제끼리 난리하고 아유 그냥 내 늙어서 안 굶은 정도만 있으면 돼. 요렇게 질적으로 돈을 써야지. 모가지 벌어놓으면 집구석 망해요. 그럴 수도 있겠지.
네.
그러니까 이제 너무 양을 좋아하다가 우리가 이 모양이 됐어. 애들 다 망친 거야.
네.
뭐 애들도 뭐 그냥 무슨 학원 무슨 학원 학원비도 안 돼. 월급 받아봐요. 그럴 수 있잖아.
네.
그러니까 이거 뭐 이거 양적인 거 따라가다가 전부 자식 얼굴도 못 보고 애들 지 마음대로 아무거나 주워 먹고 애들 다 망쳐놔. 알았지?
네.
고도 경제성장이라는 것 때문에 많은 가정이 피해를 본 거야. 맞잖아.
네.
엄마도 출근, 아빠도 출근. 애는 뭐 하라는 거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학원에 처박아놓고 다 망한 거예요. 응? 내가 이 고향 그림을 이렇게 평생 가지고 다니지.
네.
서울로 15살에 와가지고 21살 때 고향에 가서 이걸 찍어봤지?
네.
서울에 온 지 6년 만에 카메라 들고 고향을 찍어가지고 지금까지 가지고 있지?
네.
고속도로 생기기 전이야. 그러니까 맨날 여기 앉아 있어도 마음이 어디 가 있어? 고향에 가 있는 거야. 알았지?
네.
근데 애들은 어디 가 있어? 학원에. 콘크리트 바닥에 가 있는 거예요. <laughs> 나는 여기 막 개울도 있고 강도 있고 막 저수지도 있고 막 산도 있고 내 맘대로 뛰어다니던 데잖아. 그 마음이 여기 가 있어.
근데 애들은 이런 게 있냐?
없습니다.
학교 콘크리트 갔다가 학원 갔다가 저녁에 아파트로 들어와. 이게 산이라고는 가지도 않고 하루 종일 빌딩만 드나들다가 들어오니 애가 뭐 소화가 돼 뭐가 돼? 그지?
네.
이거 엄청 불쌍한 애들이 많아요. 이 너무 양적인 세계로 나가다가 자식 농사 다 망쳐놓은 거야. 내 말 맞나 안 맞나?
맞습니다.
그래 질적으로 이제 나가야 되겠지?
네.
그 많은 교회가 있고 절이 있지만 양적으로 많이 늘어났어. 그 질적으로 갈 곳이 되나?
안 됩니다.
하늘궁 오면 되는 거야. 교회나 절은 몇만 군데 몇십만 군데 있지만 하늘궁은 한 군데 있지?
네.
이게 질적으로 여기가 오면 되는 거야. 다 양적인 건 이제 소용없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이제 저 물도 어디 가면 물이 없나? 하늘궁에서 나오는 광천수 물이 달라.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그러면 이거는 질적으로 이건 세계 최고. 좋아 안 좋아?
맞습니다.
다른 물 뭐 트럭으로 갖다 주면 누가 그거 먹냐?
안 먹습니다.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병만 들지. 그러니까 우리는 질적인 시대에 와 있다. 자유의지는 질적인 걸 높이는 데 써야 된다. 뭐 양적인 건 높이겠다고 자유의지 쓰면 안 돼.
아, 네.
뭐 무조건 뭐만 많이 가지겠다. 이거 안 되는 거야. 알았지?
네.
환경 생각도 하고 이웃도 생각하고, 그지?
네.
자타일심. 남과 내가 한 마음으로 아름답게 살아갈 수 있게. 알았지?
네.
내가 그랬지? 아무래는 뭘 판다고? 화장품 판다고? 아름다움을 파는 거야, 진짜. 하늘궁은 뭘 팔아? 하늘궁이 뭐 종교 파나?
아닙니다.
천국 가는 거야. 알았지?
네.
하늘궁 하면 천국. 오케이. 재밌죠?
네.
내 말에는 더듬더듬 하는 것 같아도 뼈가 있어요. <laughs> 아주 자세히 들어야 별로 본론을 찾아낼 수가 있어요. 아주 본론이 깊이 들어가 있어. 어? 한참 듣다 보면 본론이 마지막에 튀어나와. 알았죠?
네.
저 많은 종교시설보다 하늘궁은 뭐예요? 질적이죠?
네.
작다 이 말이에요. 작은 거. 그게 진짜야. 옛날에는 라디오 도란스가 이만했어. 그래 안 그래?
맞습니다.
지금은 반도체야. 반도체 하나 쬐끄만 거 질적으로. 그러잖아?
네.
옛날 텔레비가 이만했잖아 처음에. 근데 지금은 핸드폰 안에 탭이 나와. 맞지?
네.
질이 작아져야 돼. 알았지? 그 대신 여러분이 잊어버리지 마라. 불교에서는 마음을 비우라고 그러지?
네.
이 마음을 비우면 정신병자가 돼. 딴 게 들어와. 귀신이 들어와. 알았지? 하늘궁은 마음을 채우는 곳이야. 뭘로 채워? 허경영으로 채우는 거야.
<laughs> 항상 마음에 허경영이가 꽉 차 있으면은 잡념이 들어와봤자 헛거야. 병이 돌아봐야 헛거야. 뭐 불로수 불로유 먹어버리면 육체도 꽉 채워야 돼. 불로수나 불로유로 싹 바꿔버려. 꽉 채워버리면 병이 들어올 구멍이 있냐? 없는 거야. 근데 불교는 비워라. 비우다가 정신병 오는 거야. 귀신이 들어와. <laughs> 우리 마음은 안 비워져요. 의왕 채울 바에는 허경영은 채워버려. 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호주머니 비워놔봐. 마음이 허전해요. 그래, 그래. 호주머니 그냥 허경영으로 가득 채워. 맞아, 맞아.
맞습니다.
<laughs> 알았죠? 좋은 말이야.
네.
레벨 올려주세요.
레벨? 레벨 올릴 때, 요거 내 레벨 올릴 때 내 앞에서 직접 듣는 거 이거 기적이에요. 내 목소리는 우주 끝까지 갑니다. 오늘 온 분들 레벨 오무 올라가라. 오늘 요새 이 여름 피서철에 놀러 가지 않고 하늘궁에 왔으니까 레벨을 오늘 신물을 올려줍니다. 오늘 하늘궁에 온 사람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하늘궁에 안 왔는데도 이 영상을 보는 사람들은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예물 올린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신규 모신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가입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 소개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정회원비 정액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백중명패 축복 건축헌금 한 분 레벨 신무 올라가라. 오늘 무료급식 후원 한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오늘 잡초밭에 앉은 분 레벨 5무 올라가라. 잡초밭에 앉아서 논 거 말하는 거 아니야. 풀 뽑은 거. 오늘 나나분 꽃바구니 올린 분 레벨 5무 올라가라.